네, 안녕하세요. 저는 GN 바디닥터와 함께할 리에포먼스 대표 원장 이정빈 물리치료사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운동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아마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법한 케겔운동 혹시 들어보셨나요? 바로 그 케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케겔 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1948년에 산부인과 의사인 아놀드 케겔이라는 의사분, 그분이 개발한 운동법으로 바로 이 우리의 하복부 쪽, 케겔 하면 조금 뭔가 연상되는 부위가 있잖아요. 바로 그 부위, 괄약근과 골반저근, 또 이렇게 남자한테 되게 좋고 여자한테 되게 좋은 바로 그 운동법인데, 이 운동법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한 가지 정보를 조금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우리 사람의 몸은 수의근과 불수의근, voluntary muscle과 involuntary muscle로 나뉘어져 있어요. 이게 뭐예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 제가 지금 이렇게 손을 움직이고 뭐 눈을 감았다가 입을 벌리고 이런 게 다 제 의지대로 하는 이런 근육들이잖아요. 그런 것을 저희가 수의근, voluntary muscle이라고 얘기를 하고, 불수의적이라는 거는 동공이 확장된다던가 아니면 내가 전력 질주를 했는데 심장이 빨리 뛴다던가, 이러한 동작들은 내가 실제로 컨트롤 할 수가 없는, 우리가 의지대로 컨트롤 할 수 없다 해서 불수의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Involuntary muscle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은 뭔가 케겔 운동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어느 쪽 운동인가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 케겔 운동은 대표적으로 불수의근 운동입니다. 그러면 불수의근인데 내가 실제로 컨트롤할 수 없다면서 어떻게 이거 운동을 하나요? 라고 물어보셔야 되는데, 저희 같은 운동 전문가들, 이 운동을 시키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혹시 심장이 빨리 뛰게 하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본다면은 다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못 하시잖아요. 그런데 저희들은 전력 질주를 한다던가 아니면 숨을 참는다든가 하는 방법으로 이런 불수의근을 운동시키는 방법을 알고 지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대표적으로 수의근을 활용해서 불수의근을 운동하는 대표적인 케겔 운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지금 뭐 이렇게 손만 움직이고 앉아 있지만 지금도 실제로 케겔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쉽게 케겔 운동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제가 운동 배우기 위해서 저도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요. 자, 여러분들 먼저 배우기 전에 케겔 운동의 장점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 케겔 운동, 아까 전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불수의근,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것을 강화시키는 운동이다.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이쪽 부위의 문제가 뭐가 있을까요? 첫째로는 변비.
변비 어떻게 컨트롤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변비에 좋고요. 남자들한테는 전립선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는 요실금. 특히 우리 출산 겪고 이렇게 나이 좀 드시고 갱년기 오신 우리 여성분들 많이들 고생을 하시는데 요실금 컨트롤이 안 되잖아요. 그 요실금 강화에도 케겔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참 이게 설명하기 참 어려운, 남성과 여성한테 다 좋은데 이 좀 설명하기 어려운 여성한테 생식부 쪽에 좋은 이렇게 운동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장점 알아봤는데 그럼 케겔 운동 어떻게 하냐? 아마 여러분들 다른 데 찾아보시면은 얘기는 정말 많아요. 뭐 이렇게 회음부를 조이고 괄약근을 조이고 복부를 끌어당긴 다음에 배꼽을 안으로 집어 넣으세요. 이렇게 되게 어렵게 알려주는데 사실 저도 많은 분들 알려봤지만 이렇게 설명해봤자 되게 어려워가지고 실제로 잘 못하세요. 그래서 오늘 정말 쉽게 여러분들 따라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운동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누운 자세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누운 자세에서 다리를 이렇게 접어놓는 자세를 할 건데, 이렇게 접으라고 하는 거 많이들 보셨을 텐데 다 적절하게 다리를 접어놓고 라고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게 반대쪽 무릎에 뒤꿈치가 딱 위치시킨 다음에 반대쪽 다리를 따라서 눕게 되면은 딱 적절한 위치로 다리가 위치하게 됩니다. 이 상태로 누우신 상태에서 자, 제 허리 쪽을 보시면은 허리가 보통 이렇게 떠 있으세요. 이 떠 있는 곳을 내가 배와 골반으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꾹 눌러주시면 돼요. 자, 다시 골반과 복부, 허리를 사용해서 배를 꾹 눌러준다는 느낌. 이렇게 꾹 눌러주면은 내가 알지는 모르겠지만 이쪽 회음부 쪽에서 뭔가 이렇게 쫙 조인다 라는 느낌을 받으실 텐데, 일단은 이 느낌만 가지시면은 여러분들이 케겔 운동의 기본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자세를 꾹 눌러주시고 호흡을 편하게 하시면서 약 5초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세주시면은 첫 번째 세트가 끝난 거고, 그 다음에는 힘을 천천히 빼주시면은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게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총 5초씩 5번을 5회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누워서 하는 운동이 가장 케겔 운동의 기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다음 단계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두 번째 케겔 운동은 앉아서 하는 자세인데요. 왜 누워있을 때보다 앉아있을 때가 더 힘드냐? 우리가 누워있을 때는 중력에 저항 없이 그냥 누워서 편하게 있는 상태에서 운동하는 거는 되게 쉽고요. 그 다음으로 앉아서는 상대적으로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앉아서가 더 힘들 수가 있는데, 우리 앉아서는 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로 앉은 상태에서 허리를 좀 펴서 앉으신 상태에서 아까 전에 저희가 했던 골반의 움직임을 해보실 건데, 골반의 움직임을 저희 같은 사람들은 골반의 후방 경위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후방 전위를 만들어 주면 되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배를 안으로 밀어 넣어주면서 허리를 살짝 동그랗게 만들어 준다는 느낌, 그러면서 골반을 쭉 당겨준다 라는 느낌을 하시면은 제대로 힘을 주신 경우에는 아까 전에 누워서와 마찬가지로 이 회음부 쪽에 뭔가 이렇게 꽉 쥐어짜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텐데, 그게 제대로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동작 같은 경우에는 먼저 바로 똑바로 앉은 상태에서 배를 살짝 안으로 밀어주면서 허리를 말아주고 골반을 쭉 돌아서 회음부 쪽에 힘이 느껴진다 하면 그 상태에서 숨을 편하게 쉬시면서 5초 동안 1, 2, 3, 4, 5 유지를 해주시고 다시 힘을 빼주시고 다시 꾹 눌러주셔서 회음부 쪽에 느낌을 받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동작을 총 5초씩 5번 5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케겔 운동, 서서 하는 케겔 운동 자세가 됐습니다. 왜 서서 하는 운동을 하냐? 아까 전에 저희 첫 번째로는 누워서 하는 동작을 했었죠. 그거 같은 경우에는 중력의 영향을 가장 덜 받기 때문에 가장 쉬운 난이도. 두 번째, 앉아서 하는 거는 좀 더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운 난이도. 세 번째까지 마스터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정말 뭐 지하철을 타신다든가 버스에서도 어디서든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서서 하는 운동을 마스터를 하시는 게 가장 필요한데요. 서서 하는 운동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잘 보이기 위해서 제가 옷을 살짝 이렇게 넣어놓을게요. 이렇게 옆에 서신 상태에서 바로 서서 하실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서서 운동을 진행을 하시면 되고, 조금 어렵다, 앉아서는 쉬운데 서서 하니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뭐 이렇게 잡을 게 있으시면 살짝 잡아서 내 체중을 분산시키신 다음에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서서 뭘 잡으시고 의자 같은 걸 잡으시고서 똑같아요. 배를 안으로 살짝 넣어주시면서 골반을 뒤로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잡은 상태에서 배는 넣어주면서 쭉 넣어주면서 골반이 앞으로 간다 느낌으로 힘을 꽉 주어주신 다음에 다시 힘을 풀어주시는 동작. 다시 배를 안으로 밀어 넣어주시면서 골반을 앞으로 꾹 했을 때 이 회음부 밑쪽에서 뭔가 꽉 쥐어짜지는 느낌이 나신다고 하면 제대로 하고 있으신 거고요. 그 상태에서 숨을 편하게 호흡을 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치시면은 힘을 다시 풀어주시는 동작. 이렇게 해서 한 번, 5번씩 5회, 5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세 가지 난이도의 케겔 운동을 배워봤는데요. 세 가지 운동 난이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다들 장소, 시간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어디서든 하실 수 있어서 항상 매일 1분씩 꼭 생각하셔가지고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주의하실 점은 저희 케겔 운동 하다가 갑자기 다리가 저린다던가 아니면 다른 통증이 발생한다던가 이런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는 당장 운동을 멈추시고 반드시 전문의에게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케겔 운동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 브릿지, 런지 혹은 다른 운동들과 병행할 경우에는 더 효과가 커지는데, 특히 브릿지 운동을 할 때는 골반 저근 향상에도 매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케겔 운동을 꼭 마스터하시고 다른 운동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와 유익한 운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건 뭐예요?
그 자동 케겔 운동 되는 의료기기예요.
아, 케겔 운동 되는 거요?
네.
그럼 제가 지금까지 운동을 저 왜 부른 거예요?